맞아요. 네.
잡아가지고 저렇게 올려주신 거야 보니까 정문으로 첫 월담하신 거예요.
네. 거였어요.
<laughs> 자,
주신 영상입니다.
서미화 의원님이잖아요. 아, 의원님, 의원님, 더 조심하시고 조심하시고. 시각장애인이세요. 의원님, 아, 조심하세요. 받아주세요. 앞에서 받아주세요.
자,
굉장히 올라가니까 엄청 높더라고. 그 담이 문이 이렇게 보는데 누가 이렇게 손을 벌리고
받아주세요 이랬어요. 근데 제가 서미화 의원이 시각장애인인 걸 아니까 혼자 다시 그 문을 넘어오긴 어렵거든요. 그러니까는 받은 거예요.
아,
막 저는 욕을 했죠. 막 아 이런 미친놈이네 하면서
<laughs> 욕을 하면서
오메 저것들이 미쳤어. 저 새끼들이 이러면서.
막 하면서 진짜 저절로 막 새끼 새끼가 나오던데요. 막 이럴 수가 있냐고 하면서 막 정말 다른 할 말이 없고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리고 막 빨리 가서 어떻게 해야 된다 막 그 생각만 하면 의장석을 뺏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.
아, 그 제가
의장석을 뺏기면 안 돼.
의사봉이 아니라 의장석.
의장석.
의장석에 저기에 저 구석에 의자 앞에.
네.